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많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본 시편 팔십일 편은 율법에 정해진 절기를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고 그분께 순종하길 도전합니다. 시편 칠십구 편, 팔십 편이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길 구하는 기도라면 오늘 본문에선 대적들을 물리치기 위한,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요소들을 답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시는 주변에 나타난 탄식시들의 해결책이 되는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내용들이 전부는 아니라 해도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서의 중요한 요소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팔 절에서 먼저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그리고 이어서 뒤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는 이스라엘이여 네가 내게 듣기만 한다면으로 번역할 수 있는데, 그만큼 하나님이 얼마나 이스라엘의 충성과 순종을 원하셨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증거를 듣는 일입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증거야말로 신앙생활 전체의 중심이 되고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된 믿음은 그런 증거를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증거를 듣지 않는다거나 들어도 바르게 듣지 않는다면 그런 신앙생활은 누구에게서나 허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증거를 듣고 지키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입을 빌어 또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십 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입을 크게 연다는 표현은 때론 남을 비웃는 그런 조롱하는 의미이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큰 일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구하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성숙한 기도를 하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답니다.
유독 이 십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랑이 깃들어 있는 아버지의 안타까운 음성처럼 들려집니다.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는 뜻이겠죠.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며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오직 구하고 매달리는 자들에게 성취됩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 내어주시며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메시지를 계속해서 던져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기도와 찬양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을 위한, 가족들을 위한, 더 나아가 바울이 권고했던 것처럼 마음을 넓히고 교회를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지 않고 제 갈 길로 간 이스라엘에게 한 번 더 회복의 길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살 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대신 나를 대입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백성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도를 따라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 곧 증거를 듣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했습니다만, 그러나 그 말씀이 실제의 삶과 생활 속에서 실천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은 물거품이 돼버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자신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합니다. 순종에 따르는 열매에 우리가 연연하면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영과 육의 필요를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